오, 오 됐나봐. 대박이네 이거.
띵.
다이소에서 굉장한 드라이버를 찾았어요. 삼천 원에 flexible 드라이버를 팔고 있더라고요. 궁금하기도 하고 스릴이 있어서 바로 구매했어요.
그때 써봤잖아.
안 써봤어 아직.
세림이 그거.
비트는 열여덟 개 구성되어 있더라고요.
이렇게
어디, 어디 하는지는?
이거 지금 이렇게 놓으면 돌아간다 이거잖아, 그지? 자석까지 돼 있네.
볼트가 풀기 힘든 위치에 있을 때 유용하게
이렇게 해서
손 올라야지.
쓰이겠죠?
손잡이를 잡고 이걸 잡고 손잡이를 잡은 상태에서 얘, 얘로 하고. 어, 됐다.
응, 됐다.
오, 오 됐나봐. 대박이네 이거. 오, 진짜 됐나봐.
근데 왜 안 나와?
풀었다가 조이기까지 완료.
됐다. 됐다.
저기서 안 돌아가는 걸 보여줘야지. 어, 어.
안 돌아가잖아. 응. Good, 오. 음, 이거 괜찮네.
띵.
가격이 참 좋아요.